자, 오늘 할 게임은 전투기사 키우기인데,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신, 신규 게임으로 돌아왔고, 자, 현재 다이아가 삼만 삼천 개가 있는데 이걸 한번 전부 다 뽑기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다이아는 쿠폰을 제가 써서 전부 다 받은 거니까 여러분들 쿠폰 쓰기 바랍니다. 제가 설명란에 쿠폰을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쓸 수 있는 거. 자, 일단은 뽑기를 해볼 건데, 이렇게 무기 같은 것도 있고 백만 코인도 얻었습니다. 자, 뽑기는 어딨지? 네, 뽑기 없고, 자, 상점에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아이템, 유물, 펫 이렇게 있고 나머지 상점이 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버프 같은 것도 있고 현질하는 것도 있죠. 이렇게 보이고 마일리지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아이템을 만 개 다이아 써가지고 천백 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좋은 게 나올지. 제발. 오, S 나왔다. 오, 여러분들 좋습니다. S 다 나왔고 그래서 좋습니다. 다음은 유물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물을 백십 개. 오케이. 다음은 펫상점에서 펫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펫은 A가 제일 좋은 거 나왔고, 그러면 한번 퀘스트 보상도 받을 수 있죠. 자, 가방을 보시면 이렇게 A 등급이 제일 좋은 게 나왔는데, 일단 장착을 한번 하고, 장착을 된 거 같죠? 공격하면 오, 한방컷, 한방컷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받았고, 주력 같은 것도 있는데 유물이죠. 이거를 제일 좋은 거 이건가? 이게 좋은 거 같은데 장착을 하고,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일단은 보스 아직도 한방 컷이네. 다이아도 좋고, 다이아를 많이 주네요. 참 게임이 좋아요. 자, 스토리지 이렇게 하면 정보가 되고, 아니야. 이렇게 있네요. 음, 다이아 벗고 벌써 일 다시 이 스테이지 왔는데, 자, 좋습니다. 랭킹을 봐볼까? 랭킹은 아직은 랭킹에 없는 것 같죠? 레벨이 충분히 시작하네요. 뭐 아직 저는 시작도 안 해가지고 일단 조력에 들어가 보면 랭킹에 있어. 강화를 해볼게요. 강화, 강화 실패 시 동일 아이템 한 개 소멸. 강화 없는 다이아 강화석 몇 개. 강화석을 사서 오케이. 오, 다이아 먹고 오케이, 고, 오케이. 음, 가방. 가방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합성도 있고 강화도 있고. 자, 재료 같은 게 일단 이거 장착할까? 장착을 해주고 투구는 신발도 투구는 S가 나왔습니다. 투구가 S, 나이스하고 장갑도 껴주고. 뭐 이러면 진짜 세진 것 같은데. 다이아도 많이 주고 좋습니다. 다 주고 일단 상점에서 아이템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S 한번 뽑아볼게요. 제발 S가 나와야 되는데 S 안 나왔어. S 나온 것 같은데. 아, 안 나왔습니다. 안 나왔고, 근데 이거 진짜 미션 깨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받아주고 가방을 가지고 뭐 나온 게 없는 것 같은데. 복합 네, 바지도 고 신발도 이 사성 나왔죠. 투구는 안, 안 나왔고, 오케이, 장갑. 오케이, 많이 쓰, 쓰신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쉽습니다. 해방칸만 넘어서 일단은 보상을 다 받아주고 스테이지 공략 정복. 와, 다이아. 다이아를 참 많이 뿌리는 게임입니다. 오, 레벨도 벌써 십칠 했고 버프 옆에 오른쪽에 있죠, 여러분들. 기본 체력 설정.
변경할 수 있어? 그러네. 이거 안 할래. 이거 말고 상점에서 강화석이 필요할 것 같은데 강화석을 한번 사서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자, 강화석 어디지? 이거 어, 돈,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나지? 일 분, 일 분, 던전! 잠깐만, 던전이 있네. 던전, 레벨이 안 되는데? 레벨이 안 되니까 레벨, 레벨 좀만 키우고 여러분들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을 어느 정도 키울지 모르겠지만 일단 레벨을 좀만 더 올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일단은 레벨 삼십까지 해왔고 던전을 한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움에서 일단은 소탕을 하면 일단 던전을 해야 되죠. 일단 입장을 해가지고 한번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쉬움 단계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자, 던전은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 보스만 잡으면 깰 것 같죠? 자, 깼습니다. 깼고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던전에 가면 소탕을 최대한 넣어야 돼. 최대한 해서 스물아홉 개만 해보도록 하겠게요. 자, 이렇게 소탕을 딱 하면 이렇게 딱 나옵니다. 돈도 얻을 수 있고 합니다. 어, 미션 이거 진짜 다이아가 많이 주는데 또 한번 다이아가 딱 나올 것 같아요. 주고, 자, 그리고 창고에 들어가면 이렇게 일반 상자가 얻은 걸 뽑으면 딱 이렇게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이아가 또 아까 만 팔천 개도 모아가지고 한번 또 뽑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뽑기 아이템을 뽑아볼 건데 아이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템 제발 S, S 등급이 들어가야 되는데 제발. 오, S 나왔다. S 사성 나왔고? 와, 뭐야, 뭐야. 여러분들 S 사성 나왔습니다. 사성, 사성. 뭐야, 뭐야. 이거 진짜 혜자 게임인데? 이 정도면? 자, S 사성 나왔고 바지 나왔죠? 제발. 오! 신경 나왔고 투구도.
또 S 삼 나왔고 장착해주고 장갑도 다이아가 뜹니다. 그러면 아까 바지를 내가 떨어졌어가지고 지금 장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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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장착해주고, 자, 이게 보시죠. 와, 이거 진짜 이거 또 없고 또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S 등급이 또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제발 나와라. 오, S 장갑 나왔고, 오, S다. 오, S, S 또. 와, 잘 나왔다. S가 이렇게 잘 나오네. 자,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S 등급이 나왔네. 장착하고 나오거나 바지, 신발, 오케이, A 나왔고, 투구도 S 등급 나왔고, 장갑도 S 삼 등급 나왔습니다. 무기를 강화해주고 강화를 좀 해주고. 와, 진짜 많이 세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렇게 보상도 또 받아주고, 참 보상을 많이 주는 게임입니다. 아, 너무 좋은데? 정복, 정복. 그리고 또 다이아도 다 왔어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전투기사 키우기 이렇게 해봤는데, 아, 참 재밌는 게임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할 것 같은데 계속 영상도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